미라클 푸드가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.
미안해?
네네네.
진짜?
잘 모르겠는데?
제가 이제 얘를 몇 년째 먹고 있고 이걸 먹음으로 해서 제가 조금 건강해졌다라는 느낌도 있고 4살 딸아이를 데리고 키우고 있는데 애기 엄마 같지 않다.
아, 진짜? 응.
아가씨 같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게 해준 게 바로
네.
아니, 배가.
이것이 아니. <laughs>
아니, 배가요.
배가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.
팔뚝하고 비슷해요.
자, 그 비밀이 바로 여기 안에 있습니다.
뭐예요?
그 미라클 푸드의 정체는 하나, 둘, 셋!
이 안에?
셋! 짠!
이 하얀 가루 뭐예요?
가루.
가루인데? 이거 유산균 아니에요?
그런 가루처럼.
정답입니다.
가루처럼.
정답입니다.
내가 아니에요?
알았죠?
아니에요? 잘난 척할 뻔했잖아.
아, 지켜볼
표정 봤어, 표정? 내가 막 이런 표정.
이게 유산균이랑 비슷은 한데 유산균은 아니고요. 제가 꾸준히 먹고 있는 이 정체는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예요.
네. 프리바이오틱스.
유산균 아니에요, 유산균?
그러면 우리요, 도대체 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뭐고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 건지
네.
네.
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죠.
그렇습니다.
네.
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미라클 푸드가 프리바이오틱스인데요. 이제 아직도 저는 헷갈리는 게 유산균, 뭐 프리바이오틱스, 프로바이오틱 이게 뭐 차이가 뭐예요, 선생님?
많아요.
네, 우리가 일단은 뭐 유산균은 많이 들어보셨죠?
네.
네.
그게 우리가 유익균의 일종인데 유익균이란 거는 우리 몸에 정말 유익한 거, 내 장에 장내 환경에 도움을 주는 균을 말하는 거예요. 이게 우리 장에서 살려면 우리처럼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
네네.
그 우리 몸에 있는 유산균 먹이가 바로 우리 가은 씨가 즐겨 먹는 프리바이오틱스인 거죠.